이번에는 서바이벌처럼 상금을 걸고 하는 매치입니다. 야, 너 그리고 너 아까 나한테 뭐라고 한 거야?
아니 근데 솔직히 너가 생각해도 맞잖아? 요즘 나는 뭐 외부 훈련도 많이 가고 뭐 열심히 운동하면서 예전에 비해서 솔직히 좀 많이 세졌어.
너 근데 소년하창관리한테 깨지고 앞으로 이제 스파링 안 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건 그랬는데 그때 이후로 내가 이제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거든. 뭐 폐관 수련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빠이 그냥 세져가지고 뭐 다시 하면 솔직히 질 자신은 없어.
그럼 다시 스파링 컨텐츠 이어가는 거야, 우리?
아 뭐 아무래도 나는 좋지.
그럼 내가 다른 애들 모아가지고 한번 대회를 간단하게 하나 열게.
어.
거기서 한번 우승할 수 있겠어?
아 그 변준 그 양반은 빼고 그 양반은 <laughs> 좀 세니까 솔직히.
응.
어 뭐 나머지는 솔직히.
그 전에 붙었던 애들 정도 레벨이면 하겠다?
어 그치 아무래도 뭐 열심히 폐관 수련하고 온 노그리거 2.0 다 뒤졌다.
그럼 내가 다음 주 내로 내가 매치 잡아가지고 한번 너네 다 해가지고 대회 진행시킬게.
아 뭐 빨리 진행시켜.
여보세요?
어, 야, 광렬.
어,
그, 우리 그 아치들 그 유튜브 채널 있잖아.
어,
거기서 이번에 조금 프로 빼고 싸움 좀 한다는 애들 모아가지고 대회를 하나 열 거거든?
어,
노그리고도 나와.
어,
그래갖고 한 5명 정도 모아가지고 대회를 열려고 하는데 너 참석할래?
어. 상금 있어?
상금 있지, 당연히.
어,
1등 해야 상금이 있지.
무조건 1등이야?
어, 1등 해야 돼. 5명, 5명이야, 딱.
프로 빼고.
어, 프로 없어. 세미 프로도 없어, 이번에.
괜찮지, 그러면.
너 그러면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지, 나는.
어, 그래갖고 내가 일정이랑 장소 잡히면 바로 너한테 카톡 보낼게.
아, 바로 보내줘.
어, 알겠어.
어?
자, 이번에는 서바이벌처럼 상금을 걸고 하는 매치입니다. 지금 서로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번 매치는 오로지 개인전으로 진행됩니다. 룰 설명 먼저 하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트럼프 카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 숫자는 자신의 순서를 의미하고 1분이 지날 때마다 순서대로 한 명씩 케이지에 들어갑니다. 자신의 순서는 오로지 자신 혼자만 알아야 되며 절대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매치는 MMA 룰이며 싸움이 계속 진행되는 상황에서 다음 순서가 들어가며 submission, 녹아웃 등 피니쉬를 당하면 바로 아웃됩니다. 5번 선수까지 모두 들어가면 따로 시간 제한이 있지 않으며 모두 피니쉬가 나야만 경기는 끝이 납니다. 모두 이해하셨으면 각자 몸 풀고 30분 후에 바로 카드 뽑겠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예.
자, 모두 다 몸 푸셨나요? 네. 카드 뽑는 순서는 나이가 어린 순서부터 뽑겠습니다. 카드를 뽑으면 확인하고 저한테 보여주시고 제 뒤로 가서 각자 따로 앉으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뽑는 순간부터는 절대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럼 모두 다 뒤쪽으로 보고 앉아주세요. 자, 그럼 가장 나이 어린 박경모 선수부터 나와주세요. 저한테 카드를 주시고 제 뒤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한울 선수 나와주세요. 저한테 순서를 기억하고 카드 주시고 뒤로 가주세요. 자, 다음은 유도가이 나와주세요. 자기 순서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정다운 선수 나와주세요. 자기 순서 기억하고 자기 자리로 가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노그리거. 자, 앉아서 뽑아주세요. 기억하고.
1번 선수 입장해주세요. 자, 1번 선수가 싸울 상대가 없기 때문에 바로 2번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2번 선수 입장해주세요. 들어간 순간부터 바로 파이트입니다.
파이트!
3번 선수 입장. 4번 선수 입장 준비. 4번 선수
캐치! 캐치!
4번 선수 입장.
Give up! Give up! Stop! Stop!
5번 선수 입장 준비.
3번 아웃!
바로 파이트! 바로 파이트!
5번 선수 5번 선수 입장.
바로 파이트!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글러브 잡으면 안 돼요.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액션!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스톱. Standing.
후두부. No, no.
Standing, standing.
경고! 경고. 자, 1대1대1이야.
글러브 잡으면 안 돼요. 글러브 잡으면 안 돼요. 글러브 잡으면 안 돼요. 5번 액션. 이걸로 못 끝내요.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액션!
글러브 잡으면 안 돼요. 선수 액션. 스톱. Standing. Standing, standing, standing.
Standing, standing!
집중, 집중. 집중. Standing.
Ready! 빨리, 자, 바로, 바로 그냥 안 돼요.
Ready. Standing. Fight.
바로 fight!
Fight.
Fight! 공격 의사 없으면 아웃이야.
아, 깨야 된다.
Standing, standing.
Stop. Standing, standing.
Standing.
Standing, 집중, 집중.
포커스.
집중, 집중.
Standing.
집중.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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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Fight,
Fight.
Fight, fight. 액션.
아, 넘겨야 된다고, 넘겨야 된다고.
Stop. Stop.
떨어지고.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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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Ready.
Fight.
자, 바로 fight.
거품 때문에 몰라.
Fight. Stop. Fight. Stop. Fight.
Giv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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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Standing. 아웃 좀 아웃.
액션. 액션. 움직임 없으면 다시 standing이에요. Stop. Standing. Stop. Standing.
Standing. Focus.
Standing. 집중. Standing, standing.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빨리 집중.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지고 시작해. 자, 바로.
집중.
떨어지고 그쪽으로.
Fight.
후두부 조심.
후두부 조심.
또 뭐야?
액션! 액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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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할 수 있어.
액션! 모션 standing. Stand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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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lay, play, play.
움직임 없으면 일으킵니다.
액션.
액션.
액션. Stop! Standing. Standing. Standing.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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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못 일어나면 바로 fight야. 5, 4, 3, 2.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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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액션.
액션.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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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ght!
Give up, give up, give up, give up.
자, stop, stop! 잠깐만. 1대1 매치, 1대1 대 1대1 매치. 승자 5번 선수 박경무.
계속 걸어주세요.